많이 때렸을 텐데.
준비되면 시작해달라고 강림음 쳐.
크리가 안 어서 오세요.
앙바야, 빨리 와. 시작하겠습니다. 이거 켈 공으로 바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1.4순 배진으로 후용 쳐주세요.
와, 791.
아, 이거 크리가 그렇게 떴는데도.
와, 이거
이거 켈 공 지발리. 그리고 펫 배진으로 웅계.
지발리가 어떤 지발리인지 말씀해 주셔야 돼요.
아, 왼쪽 밑에 한우 옆에 있는 지발리요. 찌발리 공격해 주시면 돼요.
네, 이제 턴 왔습니다. 80 지발리. 그리고 배수 옮겨요.
네, 배진, 예. 아, 너무 단단하다.
어서 오세요. 네.
배수를 203.
어떤 건지 봐야 될 것 같은데요.
음,
아, 네네. 네.
배진 웅계 쳐주시고요. 켈 공으로 바다 쳐주세요.
네.
일단은 제가 해드려야 되는 것 같은, 잠시만요. 네. 일단은 상품은 신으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바로 처리해드리긴 좀 어렵고, 일단은 1차적으로는 이제 제가 그 전화로 말씀드렸던 발볼을 늘리는 수선, 그 수선으로 해줄 수 있고, 그러니까 이게 발볼이랑 발등이랑 조금 다른 부분이라서 늘어났을 경우에는 여기 전체적으로 다 늘어나게 돼요. 그래서 이게 좀 편해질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여기가 이제 접히는 부분이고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직접.
하...
그래서 이제 양쪽이 좀 다를 수도 있고, 원래 사람 발이 양발이 다르기 때문에 개인차가 조금 있을 수는 있어요. 그래서 1차적으로 이제 해드리는
이것도 먹혔네. 월성님, 개인 듀얼의 실력을 보여주세요. 네이스.